Ditto 소비. 과거에는 다수가 좋아하는 대중적으로 유명한 스타를 찾아 몰려들었다면 ditto 소비에서는 자신의 표, 뾰족한 취향을 찾아 뿔뿔이 흩어지는 양상을 보인다. 이처럼 ditto 소비가 늘어나는 것은 상품의 종류와 유통 채널이 다양해지고 품질도 상향 평준화되며 선택의 어려움과 실패의 두려움이 크게 증가했기 때문이다. 더구나 브랜드 충성도가 현격히 떨어진 시점에서 제조사나 브랜드를 따지기보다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 컨텐츠, commerce를 추종하는 것이 훨씬 만족할 만한 heuristic, 간단한 의사결정이 된 것이다. 사실 구매는 매우 복잡한 의사결정을 필요로 한다. 무엇을 구마, 구매하겠다는 인, 문제인식에 이어 노출, 주의, 지각, 기억, 학습 및 태도 형성 등 인지작용이 총출동하는 정보의 탐색이 따르고 그렇게 골라낸 후보들에 대해 엄격한 대안평가를 거쳐 구매를 실행하는 매우 정교한 과정이다. 그런데 요즘 이러한 복잡, 복잡한 절차를 모두 생략하고 그냥 특정 인물, 컨텐츠, commerce를 추종해 나도 하고 구매하는 소비 현상이 늘고 있다. Ditto 소비에서는 자신의 뾰족한 취향을 찾아 뿔뿔이 흩어지는 양상을 보인다. 이런 면에서 ditto 소비는 수동적인 맹종이 아니라 주체적이고 능동적인 추종이다. Ditto 소비의 세 가지 모습. 사람 ditto, 교류 목적으로 사용했던, 사용되던 에스엔에스를 본인의 취향을 모아두는 잡지처럼 활용하는 것이다. 콘텐츠 ditto, commerce ditto. Ditto 소비의 등장 배경. 매대에 육 종의 잼을, 다른 매대에 이십사 종의 잼을 진열한 뒤 손님의 반응을 살펴보았다. 실험 결과 육 종의 잼을 진열한 매대의 판매, 판매율이 이십사 종의 잼을 진열한 매대에 비해 열 배 정도 높게 나타났다. 소비자에게 필요 이상의 선택지는 오히려 선택을 방해하는 요소로 작용하는 것이다. 최선 결정을 하기 위해 방대한 양의 정보 탐색과 대안평가를 해야 하지만 개별 소비자들이 이러한 과정을 수행하기란 현실적으로 쉽지 않다. 이런 상황에서 소비자는 잘못된 선택을 하기보다는 애초에 선택하지 않은 쪽을 선택하는 경향이 커지게 된다. 특히 효율을 중시하는 사회적 분위기에서는 사람들이 체감하는 실패의 기회비용이 더 크다는 점 또한 포보 현상을 부추긴다.
복잡한 소비 환경과 그 속에서 불안감을 느끼는 소비자는 최선의 선택을 하지 못하더라도 최적의 선택을 하기 위해 새로운 구마, 구매 의사 결정 방법을 모색하게 됐다. 그 결과 소비자는 다, 자신이 자신을 대신해 구매 의사 결정을 내려줄 대리물을 찾아 추종하는 디토 소비를 대안으로 선택하는 것이다. 디토 소비는 상품 자체가 아니라 기업과 브랜드의 철학에 대한 고객의 해석 문제다. 그렇다면 이제 해야 할 일은 분명해진다. 가장 기본이 되는 질문을 새삼 물어야 할 시점이 된 것이다. 우리 회사, 우리 브랜드의 철학은 무엇일까? 백삼십사 일차 독서였습니다.